오늘은 다낭으로 다시 한번 떠납니다. 여보, 호이안 괜찮겠지?
괜찮겠지?
어, 조심히 갔다 오자. 호이안 이렇게 이쁜 모습이어야 되는데 물 차 있으면 어떡해 여보.
어쩔 수 없지.
무사히 다낭공항에 도착. 인드라이브 타고 호텔로. 인드라이브 어플로 저희가 기사님을 불렀습니다. 삼만 삼천 동이었는데 사만 삼천에 오시기로 했어요. 님이 쬐어. 더 비싼 애가 온다.
음, 빨리 가자.
응. 자, 저희는 인드라이브로 호텔로 고고싱. 저희의 첫 번째 숙소, 숙소 사트야 다낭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핑크 성당이 바로 앞에 있네요. 이 호텔 바로 앞에. 아, 로비도 깔끔하게 영 점 오 박 하기에는 딱 그저 그런 좋은 숙소. 또 우리 이번 여행을 책임져줄 영 점 오 박, 그지? 어, 나름 침대도 어, 좀 괜찮네. 널찍하이. 하고 여기는 또 보니까 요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나가면 저기 Han River 보입니다. Han River. Nice. 나름 요 가운도 있고 실내화에 무료 물도 있네요, 보니까. 그리고 음, 냉장고까지. 이쪽에는 또 이렇게 약간 옛날 스타일의 타일이 붙어있는 욕실이 있네요. 어, 넓진 않은데 뭐 영 점 오 박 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듯. 오, nice. 오늘도 비가 안 와. 날씨 요정이 있어서. Wow, Han River 가보자. 호텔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뷔페. 어, 나름 뭐 쪼맨하이 냄새 좋네요. 여기도 공간이 조금 있네. 오, 볶음면. 어, 여기는 치킨이랑 슈마이. 요건 뭡니까? 여기는 dumpling.
이쪽은 볶음밥. 여기도 뭐 어묵이랑 이런 건 죽인 것 같아요. 죽. 죽도 있고 김밥, 소박한 과일 코너. 어, 요건 샐러드인 것 같은 샐러드. 샐러드. 양이 작습니다. 일단 커피랑 립톤 티도 있고 콜드 브루 커피, 요거트. 이쪽은 빵 코너. 어, 적당한 빵들이 있고 마지막은 토스트기, 소세지, flat steam rice. 역시 여기도 쌀국수 파는 데는 있었어요. 요 안쪽에 저기 쌀국수, 여기 국물인 것 같고. 식당과 이어진 실내 수영장도 있습니다. 나름 사만 원 호텔인데. 아침 먹으러 가야지.
어,
나는 조식을 먹었는데.
나는 먹을 게 없어서 빵 하나 먹었어.
어, 어, 그럼 이 차전 들어가자, 이 차전.
어, 반쎄오 먹으러 가볼까?
오.
어,
베트남은 우기에 오면 덥지 않아서 좀 좋다.
맞아. 비만 안 오면 맞지?
어, 어, 좀 걸어 다니기도 수월하네. 저번에 오월은 엄청 더웠는데. 금강산도 식후경. 돈 뽑아야죠, 돈. 돈 뽑으러 브이피뱅크 잠깐 들렸어요. 트래블로그 수수료 무료. 앞에 에이티엠에서 돈 뽑습니다. 대장이. 여보, 돈 많이 뽑았어?
어, 사백만 원 뽑았어.
이제 우리 부자야? 막 먹어도 돼?
어, 부자야. 어, 막 먹어도 돼.
진짜?
응, 응.
나 진짜 막 먹는다. 돈도 찾고 이제 밥 먹으러 왔어. 여기 반쎄오 로컬 맛집인데 좀 애매하네요. 가게는 좀 아담하고 요렇게 전통 느낌으로 에어컨도 있고, 어, 선풍기까지. 아, 드디어 다 나왔습니다. 믹스 반쎄오부터 이거 해산물 볶음밥, 그 다음에 여기가 모닝 글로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그리고 여기는 특징이 로컬인데 이거 야채를 엄청 이쁘게 썰어가지고 깨끗하게 주셨어요. 좀 먹어볼까요 이제? 와우, 드디어 한쌈 제조 중. 와, 여기.
어, 근데 야채가 엄, 엄청 신선하고 크다.
어.
야채가 커. 이거 뭐야?
와, 그린망고랑 오이랑. 이거는 야, 양파 아니야?
이거 깻잎인가?
어, 아닌가?
와우. 오, 바삭바삭한 것 같다. 소리가.
근데 냄새가 오징어 냄새가 장난 아니야.
어, 와.
잘 말아줘.
어, 말아줘.
잘 말아줘.
자두님 화이팅.
어때?
오, 잘 만다, 여보.
잘 썼지?
어, 오늘 좀 잘 마네?
이거에 먹어볼게.
어. 근데 약간 칠리인가?
음, 피시에 칠리 섞인 건가?
뭔지 모르겠네. 그런가?
이건 약간 젓갈 같은 거.
어, 맞아, 맞아. 여보, 어땠어?
반새우가 진짜 바삭해. 그리고 오징어 향이 확 나면서 숙주도 아삭하고 이 소스 있잖아. 이거 너무 맛있어.
어, 맞지?
야- 약간 새콤달콤, 약간 짭조름한 맛도 나고.
여기는 근데 이 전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기름 맛도 많이 안 나고 괜찮다, 맞지?
맞아. 너무 좋아.
어, 마- 어, 에? 뭐야, 이거?
나 진짜 잘 쌌지?
와, 이제 여기 취직하자.
그지?
어. <laughs> 결국 저는 참지 못하고 맥주를 아침부터 시킵니다. 여기는 맥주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약간 로컬 비어인 것 같은데 후다 비어라고 있어서 도저히 못 참아서 시켰어요. 따라주실래요?
무슨 맛이지? 또 연한 거 아닐까?
모르겠어. 거품을 좀 많이 타버리네, 여보.
원래 거품 반, 맥주 반으로 먹는 거야.
아, 그래.
근데 맥주가 되게 연하다.
그러다 색깔이 맞지?
어, 완전
고마워, 여보. 잘 마실게.
거품 별로 없네.
어, 괜찮아. 와, 미쳤다. 아침에 먹는 맥주는 너무 맛있는데 거기에 네가 싸준 쌈까지.
반새우.
음, 음, 이거 천국이다.
맥주가 연해?
음, 괜찮네.
음.
이번에는 요 소스, 여기. 이게 액소스로 추정해. 어, 와, 좀 꾸덕한데? 뭐지? 아, 와, 이번에는 이거 해산물 볶음밥. 양들이 여기는 크게 많지 않아서 좋다. 어, 해산물. 요거. 맥주랑 먹어야 돼. 고마워, 여보.
좀 심심하지, 맛이.
아, 근데 분량도 가득하고 자갈들이 기름에 잘 코팅이 돼 있어. 그래서 괜찮은데? 모닝글로리도 맛 좀 볼까? 근데 먹어보니까 모닝글로리는 다른 맛집에서 먹는 게 좀 더 맛있었더라. 맛이 막 간장 맛이 좀 세네.
응. 어, 맞아, 맞아.
음, 볶음밥을 맛있게 먹는 팁은 요거를 조금 밥 위에 섞어주고, 고수 맛있어요.
마늘 맛보다.
저는 이제 극복을 했습니다. 고수랑 요 해산물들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와, 호텔 조식 먹었는데도 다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가성비 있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아, 둘이서 이십삼만 동에 배 터지게 먹었네. 메뉴 세 개, 물이랑 맥주까지.
응, 맞아.
거기도 한시장 근처 가성비 있게 먹기엔 좋은 것 같아.
맞아.
그 다음에 근데 우리 어디가?
우리 카페.
어, 이제 우리 작업 좀 해야지.
어.
어, 커피 먹으러 갑시다. 앞집에서 삼 분 거리 구십일 씨씨 컨셉 카페로 왔어요. 가봅시다. 앞에 나름 포토존들도 있네요. 여보, 오토바이 탈래?
너나 타.
여보, 타! 내가 샀, 내가 샀어.
누가 오토바이를 그렇게 타? 어, 오빠 오토바이 안 타봤구나.
탈래? 야, 야, 타! 들어가자. 가게는 조용하고, 근데 엄청 시원하진 않아요.
분위기는 어, 나름 good? 어, 나름 이런 통창에 자리도 있고 저희는 여기 앉았어요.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오빠 빨대 되게 특이해.
맞지?
근데 난 그걸로 먹지 않겠어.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그냥 다크한데 막 진하지도 않고 기본.
음, 맞아. 그냥 먹기 괜찮은 것 같아.
음.
이 메뉴는 우리 궁금해서 시켰잖아. 이거 뭐였어?
이거 티라미슈 커피?
맞아. 약간, 어.
커피, 커피 한잔 할래요. 와, 크림에 티라미슈 맛이 나.
어, 이게 약간 커피 가루인가?
응.
아, 초코 가루인가? 괜찮아?
응, 맛있어.
어, 여보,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를.
귀하게 생겨가지고. 아, 더럽게 생겼어. 오빠 어조비처럼 나와.
아, 그래? 이렇게 하면 어때?
더 어조비 같아. <laughs>
차가운 커피 한잔 하면서 나 이제 노트북 좀 할게. 노트북 작업 좀 할 테니까 나 이제 더 이상 방해하지 마. 내 오빠 부르기 금지.
지랄.
커피 한 잔 잘 먹고 갑니다. 어디 갑니까 이제?
이제 마사지 좀 받아볼까?
어, 타이 마사지로 우리 목과 어깨를 좀 작업한 풀어보자. 이 길은 우리가 예전에 익스피리언스 커피 갔던 길이다 여보야. 뭔가 낯설지가 않았어. 우리의 목적지 로컬에서 또 좀 한다는 요 팜스파입니다. 팜스파. 타이 마사지 하려고요. 로컬 팜스파. 팜스파? 한국말도 너무 잘하시는 직원분이 계십니다. 와우, 백팩이 좋아요. 이런 것도 주고. 오, 나름 로컬인데 괜찮다. 와우, 망고도 주고. 어따 시원하다.
어따 시원하냐?
아, 잘 받았어. 어땠어?
어, 나 시원했어.
어, 여기 근데 가성비도 있고 맞지? 괜찮은 것 같은데.
맞아, 내일도 싸네.
어, 여기도 시간 되시는 분들 로컬 느낌으로 깨끗하고 괜찮았어. 오시는 거를 추천해보자 한번. 와우, 다낭에 햇빛이 납니다. 아주 좋네요, 다낭. 한시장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한시장. Han Market, 마켓, 마켓.
와, 이백오십구 번 가게에서 크룩스 세 개랑 지비츠까지 하나 샀어요. 여기 좋네요. 와이프 요거 샀는데 퀄리티가 되게 좋았어요. 밑창이 달랐어. 그리고 이거 이거 남자 거도 되게 좋아서 저도 색깔별로 이렇게 두 개 샀어요. 두 개. 퀄리티가 남달랐어. 이백오십구 번 잘 샀어. 저희는 배고파서 반미 먹으러 왔어요. 반미 해피 브래드. 과연 반미 코티엔과 견줄만 할지. 반미 해피 브래드 Let's go. 앉아서 먹기가 좋네요. 여기 보니까 시원하고. 와우. 제이제이 시그니처라고 하거든요. 요걸 드디어 시켰습니다. 맛있겠죠? 저희는 위가 작아서 하나만 시켰어요. 이거 여보가 좋아하는 케첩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냄새가 맞지?
어, 칠리, 칠리.
아, 칠리지?
근데 이거 되게 더럽게 먹어질 것 같은데 여보가 먹어.
어, 알겠어. 저는 더럽게 먹어도 되니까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반미 코티엔과 어. 음, 맛있다. 그 에그 반미는 약간 뭔가 본연의 맛이고, 근데 여기는 소스랑 햄 같은 게 들어있으니까 또 감칠맛 있고 괜찮은데? 여기는 빵도 맛있고 소스도 되게 특이하고, 이제 저는 고기 고수 고수 고수를 좋아해요. 이제 고수 맛도 그렇게 안 세네. 고수 싫어하는 분은 이야기하면 빼, 빼줘요. 그리고 다낭 도깨비 할인되고. 저희는 반미 하나로 좀 모자라서 bánh canh 먹으러 가요. Bánh canh.
잠깐 맛있지.
Bánh can이 뭔 줄 알아? 약간 타피오카 같은 그런 면이래.
맞아.
어, 미끌미끌 칼이 있다 해서 걸어가 봅니다.
쫄깃쫄깃해. 어.
도착했어요. Banh canh 엔지에이. 오, 로컬인데 오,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요. 와우, 게살이랑 새우랑, 오, 맛있겠어. 오, 육수, 육수. 와우. 완벽한 로컬이야, 여보. 한국인들은 없어. 어, 한국말도 못 하시고 그냥 가는 거야. 저희는 새우 bánh canh 하나 시키고, 저는 뼈 새우 꽃게 이렇게 시켰어요. 요게 뼈 꽃게 새우, 와이프는 순수 새우. 이게 품절될 때가 많다 했는데 다행히 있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보면은 다양한 뭐 소스들도 있는데 이건 먹어보면서 좀 첨가를 하든지. 아, 진짜 로컬이다 이거 진짜 여보야.
근데 비주얼은 되게 맛없어 보여.
어, 궁금하다 맛이. 국물 한번 먹어봐.
그냥 뭐 깔끔한 맛.
깔끔해?
근데 양이 진짜 많아.
싸고 괜찮은 것 같은데. 궁금합니다. 저는 bánh can이라는 음식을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 국물은 약간 어묵탕 느낌도 나고 깊은 맛이 난다. 맛있는데?
근데 면에 면 따로, 육수 따로, 뭐 토핑 따로 이렇게 하다 보니 양념이 안 배어 있어.
어?
면에도. 이런 로컬 말고 음식점에는 가면 이제 주문함과 동시에 면을 넣고 삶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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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면에도 양념이 배어가지고 더 맛있지.
근데 나는 이 bánh canh 면을 처음 먹어보거든? 진짜 감자 옹심이처럼 쫀득쫀득하네. 이거 되게 특이해요. 면이 엄청 맛있다. 음, 향신료를 좀 넣었다. 향 야채를.
어, 훨씬 맛있어.
맛.
고수가 들어가니까 밍밍했던 맛이 완성이 돼.
어, 요거도 이제 고, 고수를 이제 좋아하는 이거 꼭 넣어 드세요.
고수 맛있어.
맛있어요. 와이프가 이걸 탔는데 <coughs> 매콤해집니다. 이건 요거. 현지인들이 요거 지 같은 걸 넣어 먹는데 과연 뭐지 이거?
약간 시큼?
어, 그냥이나 넣는 게 나아.
그냥 먹는 게 나은 것 같아.
어, 지금 처음 들어올 때부터 나갈 때까지 한국인 아예 없었고 여기 경기도 다낭인데 어, 그냥 한번 저렴하게 한 끼 먹기에는 괜찮았고요. 현지 로컬 분위기 느끼시고 싶으면 이런 데도 와보시고. 뭐라고 여보?
단가는 나고비에, 그 다음에 쌀국수는 코바 쌀국수.
오케이. 저희 두 번째 숙소 살라다낭 비치. 와, 진짜 높다. 미케비치 쪽에 있습니다. Welcome drink. 와, 저희 살라 다낭 비치 호텔 왔는데 구만 원짜리 방이고 엄청 넓다 여보, 침대가.
맞아. 침대가 진짜 넓어.
어, 그리고 어김없이 우리 또 결혼기념일이야.
어.
많은 걸 준비해 주셨네. 결혼기념이라고 이것도 해주시고, 그지? 여기 또 소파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컴퓨터 같은 거 하면 되겠다.
내가 오션뷰로 했는데 지금 밤이라서 안 보여.
어. 음. 음. 뭐야, 이거 무슨 학을 만들어 놨냐 또. 어, 나이스하네. 또 사람. 여긴 또 저 화장실이 보이네.
어, 엄마 샤워하는 거 볼 수 있겠다.
어. <laughs> 어, 근데 되게 방이 넓고 좋다.
어, 예. 어.
어, 마음에 든다. 어, 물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바닥도 그러니까 나무니까 맞지. 먼지 그거 할 일도 없겠다. 가운에 또 실내화도 있고 욕실도 근데 되게 밝다 이거 맞지?
어, 맞아.
준비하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준비할 게 있어.
<laughs> 여기는 또 특이하게 욕조로 돼 있다 맞지? 샤워 부스가 아니네. 어, 어, 밖에 보인다 여기. 나이스하네. 한시장 크룩스 퀄리티 괜찮네. 와, 너무 편한데 이거. 이백오십구 번 가게였나?
응.
어, 와이프는 저거예요 저거. 굽 있는 거 옆으로 돌아와봐. 음, 요거랑 지비츠랑 요거 나이스. 저희는 호텔 앞에 마트 왔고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요거 꼭, 꼭 랍스터 과자인 것 같은데 요거 하나 먹고 보니까 과자들도 많은데 한국 과자들이 눈에 띕니다. 새우깡, 김도 있고. Is this Korea? 완전 <laughs> 코리아의 술들이 막. 와우, 진로도 있다. 성공스러운 마트 쇼핑했어요. 콜라랑 과자랑 물 사서 이제 호텔 가서 좀 쉬면서 내일 계획도 짜고 해야겠어요.